그 자리를 깨치고 그 자리를 기르고 실행하라. 대산종사께서 병중에 있는 한 제자에게 큰 안정으로 일체를 해탈하되 관공, 양공, 행공을 표준 잡고 공부하라 하신 일이 있는데, 오늘은 대산종사님께서 생사법문으로 해주신 관공, 양공, 행공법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관공입니다. 음양으로 지어진 이 몸은 우리가 죽고 나면 곧바로 흩어지기 때문에 참 몸이 아닙니다. 그리고 우리 마음 역시 선한 마음이든 악한 마음이든 다 식정입니다. 선한 마음이나 악한 마음이나 이런 마음들은 모두 생주이멸로 일어났다가 없어지고 머물렀다가 사라집니다. 우리의 사상이나 식정도 모두 다 내 것이 아니라 없어지고 쓰러지는 생사심일 뿐입니다. 관공이란 이처럼 무엇이 허공같이 빈 마음인지를 아는 것입니다. 둘째, 양공입니다. 공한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에 머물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 양공입니다. 그 자리를 오래오래 지키고 머물 줄을 알아야 생사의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설사 그 자리를 알아도 참다운 생사 해탈은 아닙니다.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는 그 무자리를 잘 지키고 사모해서 뭉쳐진 일심, 즉 성일단을 해야 영생길이 잘 열릴 것입니다. 셋째, 행공입니다. 공한 마음을 바탕으로 부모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. 육조 혜능 스님이 올 때는 말이 없다고 하셨는데 그 까닭은 다시 태어날 때는 인연 따라서 태어나기 때문에 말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. 이 집에서 태어나지 못했으면 저 집에 가서 태어나는 것이고, 저 집에서 태어나지 못했으면 또 다른 집에서 태어나는 것이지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텅 빈 마음으로 바르게 판단을 해서 부모를 잘 선택해서 오라는 것입니다. 본래 없는 그 자리를 정말로 깨치고 또 그 자리에 온 정성을 들여서 지키는 것이 불조의 그림자 없는 무영탑입니다. 이 자리는 삼세 제불이 다 가지고 있는 같은 자리이고 또 우리도 가지고 있는 자리입니다.
하지만 부처와 중생의 차이는 그 자리를 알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지키지 못하는데 그 차이가 있습니다. 들으신 법문 마음에 새기며 잠시 묵상합니다.